자, 이번 시간에는 2023년 버전 고등학교 1학년 통합과학 문제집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크게 개념서랑 문제집으로 나눴는데, 일단 개념이 제대로 나와 있는 개념서를 하나 정해서 그 개념서를 100% 이해해야 한다는 마인드로 개념 공부를 하고 문제를 푼 다음에 본인이 할 수 있는 공부 양에 따라서 문제집을 많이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과학은 문제를 많이 풀면 풀수록 좋아요. 그래서 일단 개념서하고 문제집별로 특징을 조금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로 완자가 나왔죠. 완자는 사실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이유가 있어요. 일단 개념이 되게 필요 있는 내용들로만 자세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고 정리도 되게 잘 되어 있는 편이고 눈에 직관적으로 잘 들어와요. 문제 난이도도 이제 개념 문제부터 조금 어려운 문제들까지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는 편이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되게 좋은 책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로 O2가 나오는데 O2는 완자랑 되게 비슷한 결이에요. 일단 출판사도 비상으로 둘 다 같고, 그런데 O2보다는 완자가 조금 더 개념도 자세하고 정리도 잘 돼 있어서 O2보다는 차라리 완자를 추천드릴게요. 그 세 번째로는 하이탑이 나오는데 하이탑은 개념이 엄청 자세한 편이에요. 그런데 이 책은 개념이 보기 좋게 정리되었다기보다는 조금 줄글 형태로 교과서처럼 나와 있어요. 그런데 하이탑이라고 하면 인식이 되게 어렵게 알려져 있는데 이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개념도 평이하고 문제도 평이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점이 좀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골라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올리드가 있는데 약간 완자에 비해서 개념이 확 눈에 직관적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잘 없는 것 같고 조금 덜 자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완자가 낫다. 그런데 만약에 서점에 가가지고 올리드랑 완자를 봤는데 본인 마음에는 올리드가 더 드는 것 같다. 그러면 골라도 돼요. 그 다섯 번째로 개념 완성이 나오는데 개념 완성은 만약에 학교에서 부교재로 사용한다, 아니면은 선생님이 풀라고 했다, 아니면 학교 시험이 좀 수능형이다, 이 세 가지 경우에 해당돼서 만약에 개념 완성을 풀어야 한다. 그러면은 개념 완성은 그냥 문제집 느낌으로 활용을 하고 다른 개념서를 보면서 문제를 푸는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개념서 한 개만 딱 추천을 해달라 라고 하시면 저는 완자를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문제집을 4개를 선정을 했는데 첫 번째로는 완자 기출픽이 있죠. 평범한 난이도 문제부터 이제 어려운 난이도 문제까지 되게 다양하게 문제수도 많아요. 그리고 딱 내신에 나올 법한 문제들이 많아요. 그리고 자이스토리도 완자 기출픽이랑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. 자이스토리도 마찬가지로 되게 괜찮았어요. 그래서 자이스토리랑 완자 기출픽 둘 다 내신 대비에 되게 적합하다. 그런데 기출픽이 좀 문제가 더 많다는 느낌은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1등급 만들기를 볼 건데 1등급 만들기는 앞에 두 문제집보다 난이도가 살짝 더 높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끔씩 필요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. 그런데 아마 이제 1등급 만들기를 풀고 있을 정도면은 필요 없는 문제 정도는 딱 보면 알 거예요. 그래서 문제가 될 정도의 수준은 아니다. 충분히 추천할 만하다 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공의 힘이라는 문제집이 있는데 이 문제집은 난이도가 되게 낮은 편이에요. 그래서 내공의 힘은 개념서 문제들을 푸는데 그 문제들이 좀 어렵다, 그럴 때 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문제집 중에서는 제일 무난하게 추천드릴 만한 게 기출픽이에요. 자이스토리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제가 다 풀어본 문제집이 기출픽이랑 1등 만들기라서 기출픽이 괜찮은 것 같다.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은 만약에 시험 대비를 하면서 문제집 딱 한 권만 풀 거다 그러면은 완자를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두 권을 풀 거다 그러면 완자랑 기출픽, 그리고 세 권을 풀 거다 그러면 완자랑 기출픽이랑 1등급 만들기, 그리고 네 권을 풀 거다, 그리고 다섯 권을 풀 거다 이러면은 그냥 이제 서점에서 눈에 보이는 거 다 사서 풀어도 돼요. 이때부터는 이제 문제 푸는데 속도도 되게 빨라져서 금방금방 풀 거고, 어떤 문제가 필요한지 그리고 필요 없는 문제가 있다면 그냥 바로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많이 풀 거면은 이제 더 그냥 보이는 거 풀면 된다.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과탐에서 문제집은 다다익선이에요. 다다익선. 그래서 많이 풀수록 좋으니까 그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제집을 풀다 보면 속도가 계속 계속 빨라져서 막 세 권째, 네 권째 풀 때는 금방금방 풀어요. 엄청 금방 풀어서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높은 성적을 원하시면 많이 푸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